안녕하십니까. 사회복지직 공무원 시험 대비 사회복지학개론 테마별 문제풀이 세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제3강 강의도 사회복지정책론 파트인데요. 사회복지정책론에서 우리가 정책의 어떤 대안을 만들기 전에 어젠다를 형성하고 그 다음에 정책을 우리가 결정해서 그 다음에 집행하고 평가하는 그러한 과정이 있죠. 그 과정의 문제와 그 다음에 길버트와 스펙트 또는 길버트와 테렐의 산물 분석의 틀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3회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그 파트인데요. 그 문제는 반드시 시험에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할당체계, 재정체계, 급여체계, 전달체계 이 네 가지의 형태에 입각한 문제들, 그 문제들이 또 잘 출제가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3회에서는 그 대목을 여러분들과 함께 학습할 겁니다. 바로 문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은 다음 중 어젠다 형성 과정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난이도 하라고 한 거 보니까 예, 쉬운 패턴의 문제고 무조건 맞춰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난이도 하에 해당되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꼭 맞히셔야 돼요. 왜냐하면 사회복지학개론은 2013년부터서 바로 조정점수가 됩니다. 조정점수에서 난이도가 낮은 문제는 여러분들이 꼭 맞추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 문제를 틀려버리면 여러분들의 조정점수는 많이 낮춰지거든요. 원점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조정점수로 산출해서 여러분들의 성적을 최종적으로 평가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꼭 유념해 주셔야 됩니다. 어젠다 형성 과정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문제를 처음에 인식을 하죠. 그 다음에 이슈화가 됩니다. 논쟁 쟁점거리가 되고 그 다음에 이것이 이제 공공 어젠다, 퍼블릭 의제, public agenda가 돼요. 공공 의제가 돼서 그것이 이제 정부가 아 이거 심상치가 않구나. 정부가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이제 정부 의제, 정책 의제가 됩니다. 그러면 이 네 가지의 순서로 쭉 연결된 것이 옳은 것을 찾아보는 건데요. 첫 번째 문제 인식 단계, 두 번째 이슈화 단계, 세 번째 공공 어젠다. 이것을 우리가 공공의제라고도 합니다. 자, 그리고 정부 어젠다, 정책 어젠다라고 했죠. 어젠다가 의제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정부 의제 또는 정책 의제라고 합니다. 아, 1번이 맞네요. 그렇죠? 1번이 답이 됩니다. 자, 여기 있는 이 네 가지, 즉 이 순서에 입각해서 어젠다가 형성된다라고 말한 사람이 바로 아이스톤이라는 학자입니다. 그래서 일명 아이스톤 모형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자, 여기 밑에다가 콥과 엘더 정도 하나 더 알아놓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콥과 엘더라는 학자가 있는데요. 콥과 엘더는 첫 번째 문제 인식, 두 번째 이슈화, 세 번째, 여기 있는 공공 어젠다를 바로 체제 어젠다라 했어요. 체제 어젠다 형성.